네, 안녕하세요. 2월 24일 토요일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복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2024년 맞이한 지 또 엊그제 같은데 벌써 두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월이 참으로 빠릅니다. 하루하루를 참으로 귀하게 값지게 생각하며 시간을 지낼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시고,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 잘 감당케 하시고, 오늘 해야 될 일 모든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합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귀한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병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 일일이 기억하시며 그 현장을 찾아가 주시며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새 힘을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20장 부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220장, 예전 찬송가는 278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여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함께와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제자들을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받아 한 몸이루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조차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과 10절 두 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 10절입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사랑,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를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 많이 하고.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더 많이 사랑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 4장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늘 힘써야 될 세 가지 사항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거룩한 삶을 살라 라고 말했고, 둘째는 형제를 더 많이 사랑하라. 그리고 셋째는 더 부지런하라. 이 세 가지를 말씀했는데, 오늘은 이제 어제에 이어서 둘째로 형제 사랑, 더 많이 사랑하라 이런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형제 사랑이란 무엇인가? 이 형제 사랑이란 교회 성도들 상호간의 사랑을 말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필라델피아라는 도시가 있죠. 바로 이 필라델피아는 필이라고 하는 말, 사랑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아델포스, 형제라는 말인데, 필아델포스, 필라델피아, 그래서 형제 사랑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한국 발음으로는 빌라델비아인데 바로 형제 사랑이란 뜻이죠. 이 형제 사랑이란 그리스도인 상호간에 서로에게 품는 그런 특별한 애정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될 때 따르는 두 가지 변화가 있죠. 첫째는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놀라운 변화고, 둘째는 그리스도인 상호간에는 서로 형제자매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 이 골목에서 종종 이렇게 싸움이 일어나고 어린아이들 싸움이 일어났는데 동생이 맞고 돌아오게 되면 형이 나가서 때려주기 때문에 형제가 많은 집은 함부로 건드리지 못했죠. 그래서 피는 물보다 진하다 그런 말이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돈독했던 관계가 나중에는 이 재산 분쟁 때문에 싸우는 경우가 왕왕 있고, 여러분, 설사 가족 관계가 돈독하다 할지라도 그 관계는 이 땅으로 끝납니다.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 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되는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한 형제자매가 되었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 관계는 영원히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한 형제 자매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이 돈독한 관계인가. 여러분, 육신의 피를 나눴던 부모 형제도 이 땅을 떠나면 그 관계는 끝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된 관계는 영원히 존속되기 때문에 이것은 육신의 피를 나눈 형제보다 더 깊고 가까운 관계가 된 것이죠. 더구나 우리가 예수 믿고 한 교회를 섬기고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 특별한 인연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둘째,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될 이유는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요한일서 3장 14절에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요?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 버리셨습니다. 자기 몸까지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안다면 우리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살인하는 자요, 그 속에 영생이 거하지 않는다 라고까지 말했어요.
그러기에 예수님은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마땅히 서로 사랑해야 하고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 초대교회 시절부터 교회는 형제 사랑의 미덕을 강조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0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 바로 믿음의 식구 형제 자매들에게 할지니라 라고 했어요. 히브리서 13장 1절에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라고 말했고, 베드로서 1장 7절에 경건의 형제 우애를, 그리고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뜨겁게 사랑했습니까? 사도행전 2장 44절 45절을 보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라고 했어요. 사도행전 4장 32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는 이교도들의 감탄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그렇게 깊이 사랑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데살로니가 교회도 마찬가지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고 말할 정도로 이 교인 간의 사랑이 아주 두터웠습니다. 구절을 보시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데살로니가만이 아니라 더 넓게 마게도냐 지역 전체까지 사랑을 나타냈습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이만하면 됐다라고 말하지 않고 더욱 많이 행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10절을 보시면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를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 내가 이만큼 사랑했으면 됐지 라고 말합니다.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내가 뭘 더 해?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진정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면 할수록 내 사랑이 부족하다는 걸 깨닫기 때문에 더 사랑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베드로전서 1장 22절 보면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되 거짓이 없이 사랑해야 됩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의심하지 않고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순수하게 사랑. 둘째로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피상적이 아니라, 형식적이 아니라, 말로만이 아니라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그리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을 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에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체휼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싶은 사람을 사랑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사랑이 가지 않는 사람 사랑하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그래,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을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인 것을 기억하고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음을 깨닫고 그리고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형제를 미워한다는 것은 아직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직도 성령 충만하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사랑의 은사를 부어주옵소서. 그리고 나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뿐 아니라 사랑이 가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이름이 빌라델비아 교회, 형제 사랑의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이름과 같이 형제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도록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진정 우리 교회는 형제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목숨을 주시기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진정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형제를 미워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내가 형제를 사랑할 수 있도록 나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